자격증에 대해서 관심이 계시다.
개별적으로 말씀하시면.
예, 자격증이라는 것은 이렇습니다. 뭐 어차피 이거 자연정의요법을 배워가지고 어차피 배웠으니까 공식적으로 다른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아야 되겠거든요. 내 혼자만 잘한다기보다는 이 학교에서 인정하는 그런 능력 인정하는 그런 자격증서를 받음으로 해서 대외적으로 나는 이만큼 여기 대해서 바로 안다라는 것을 인정받기 위한 것입니다. 이 자격증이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예, 두 가지가 있는데 국가에서 발급하는 국가공인자격증이 있습니다. 국가인정자격증. 그 다음에 여기에 상대되는 말이 이 민간자격증이라고 합니다. 민간자격증. 예. 우리 자연정의요법 자격증은 어느 쪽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민간자격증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자녀분들이 영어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뭐 미국에서 치는 영어 시험을 쳐가지고 뭐 토플 성적을 하죠. 그렇죠? 토플 시험, 토익 시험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인정하고 대기업에서도 사람을 채용할 때 그 성적을 가지고 영어 실력을 인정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 토익, 토플 시험은 국가 자격 시험이겠습니까? 민간 자격 시험이겠습니까? 민간 자격입니다. 그렇죠? 아시겠습니까? 국가 자격이라고 좋은 것이고 민간 자격이라고 나쁜 것이고 절대 그게 아닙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 성적에 따라서 국가에서 월급을 주는 그런 내용 같으면 국가 자격증이 필요하겠지만 이것은 국가에서 월급 주는 그런 자격증이 아니기 때문에 민간 자격인데 어쨌든 자격증 땄다 하면 인정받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단지 인정받느냐 안 받느냐는 것은 실력으로 따지는 겁니다. 그렇죠? 아무리 국가에서 자격을 받은 의사라 하더라도 치료 실력이 없으면 의사 인정 못 받죠. 그렇죠? 치료 능력이 없는 사람은 의사라고 우리 존경 못 합니다. 그러나
일단 중에 인터넷 있으니까.
민간 자격증을 하더라도 의사가 못 고치는 병을 고친다면 오히려 의사보다 더 인정을 받을 것입니다. 예. 그것이 우리의 진실이죠. 그것이 사실입니다. 예. 그 정도로 말씀드리고 이제 뭐 시간이 다 되었으니까 본론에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모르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책으로 배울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또 책으로는 배울 수 없는 것도 많이 있다는 것을 덧붙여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배우는 과정에서 자기 몸을 고치는 것입니다. 자기 몸과 가족의 몸을 고치고 그 고치는 과정에서 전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오느냐 하면 내 병을 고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주위에 우리 가족을 물론 일가 친척들, 친구들, 많은 사람들을 병을 고쳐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이걸 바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예. 이것이 배우기 어렵다면 이렇게 할 수가 없는데 배우기 쉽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근데 거기서 저는 태어나가지고 육체노동을 참 많이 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지게를 졌습니다. 예, 왜 지게를 지지 않고는 우리 집에 살 수가 없는 환경이거든요.
예. 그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모내기 제가 다 했습니다. 모짜리에서 못 뛰는 것부터 해서 못 나갈까 모내기 하는 거 다 했습니다. 그러면 오랫동안 손에 물을 담그고 있으면 이 손이 둥둥 불어버려요. 물에. 하얗게 불어버려요. 알고 보니까 영양이 부족하면 손이 붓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정말 저는 이 몸만 건강했더라면 막 서울대 가고도 남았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예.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공부를 잘한다 못한다 하는 것은 대부분은 건강하냐 못하냐와 연관되는 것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공부 못하는 학생들 나무라게만 하지 말고 건강에 이상이 없는지 점검해 보게 되면 분명히 이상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체격도 좋고 건강한 것 같지만요, 알고 보면 심한 병이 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건강 문제만 아니었더라면 막 서울대 정도는 몇 번 가고도 남았을 것이다. <laughs> 아마 누구나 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만, 그리고 저는 흔히 그 말하는 뭐 일본의 뭐 후지산에서 뭐 15년 돌을 닦았습니다. 그런 문제와는 관계없습니다. <laughs> 관계없고요. 하버드 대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전혀 관계없는 것입니다. 전혀 관계없다. 다시 말씀드려서 저는 무슨 특별한 학력을 가졌다거나 어떤 뭐 특별한 어떤 뭐 돌을 닦았다거나 그런 문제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고, 그래서 아주 평범한 사람 중에서도 가장 평범한 사람에 속한다는 것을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부분을 저는 제 소개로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이 자연정일요법을 만나기 전에 아니고 이 책을 내기 전에 꿈을 꾸었거든요. 이 꿈은 이미 여러 사람들한테 이야기했습니다. 꿈꾼 그날 제가 사무실에 출근해가지고 우리 동료들에게 이야기했다니까요. 그 꿈이 저는 뭔지도 모르고 지금 생각하니까 자연정일요법과 바로 연결되는 꿈이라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 그 꿈이 어떤 꿈이냐 하면, 제가 들판에 서 있었습니다. 들판에 서 있었고 제 앞에는 개천이 흐르고 있어요. 개천이 흐르고 있었는데 실개천도 아니고 아마 폭이 한 20m 정도 되는 그 있지 않습니까? 개천. 예. 개천이 이렇게 흐르고 바닥에는 고운 모래가 깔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개천에 물이 말라가고 있어요. 개천 바닥에 물이 말라가면서 그 개천에 있는 피라미, 송어 이런 것들이 어린 고기들이 팔딱팔딱 거리면서 곧 말라 죽게 생겼어요. 수많은 물고기들이 팔딱거리면서 말라 죽게 됐다 이 말이에요. 물이 말라가니까. 그 모습을 보고 얼마나 그렇겠습니까? 누구나 그렇죠. 그 모습을 보고 아, 저 물고기들이 죽어서는 안 되는데, 예. 저 어떻게 하나. 그래서 주변을 두루두루 살펴보니까 저쪽에 농가가 있었습니다. 꿈속에서. 저 농가, 농사 짓는 집입니다. 그렇죠. 농가가 한 채 있는데 그 집 마당을 이렇게 보니까 수도꼭지가 나와 있어요. 수도꼭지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수도꼭지 옆에는 호수, 고무호수 있지 않습니까? 호수, 그죠? 물 뿌리는 호수. 호수가 이렇게 뭡니까? 싸맹이 감아가지고 수북이 있더라, 이거. 달려갔습니다. 그 호스를 수도꼭지에 연결해가지고 호스를 끌고 왔습니다.
개천으로 끌고 와서 개천에다가 물을 뿌렸죠. 이 물을 뿌렸습니다. 그죠? 아주 쉬운 방법 아닙니까? 쉽죠? 그렇죠? 물 뿌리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이 물을 뿌리니까 그 물이 개천에 떨어지면서 개천물이 불어, 물이 불어. 마치 호수를 만난 것처럼. 물이 막 불어요, 그냥. 그 호수물 작은 양이지만은 꿈속이니까 그러겠죠. 개천에 물이 가득 차더라는 것이죠. 차면서 물고기들이 전부 자유롭게 헤엄을 치게 되고 그 개천이 다시는 저 큰 강으로 연결되더라고요. 큰 강으로. 큰 강으로 연결되는 모습을 저는 보고 꿈에서 깼습니다. 예.
아니죠.
그 꿈이 저는 이 꿈치고는 좀 재밌는 꿈이고 기분 좋은 꿈이더라고요. 꿈속에서. 꿈속에서 기분 좋았죠. 깨고 나니까 기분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꿈을 그날 출근해서 우리 동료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 어쨌든 그 좋은 꿈이라고 그러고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어느 날 이 책을 써야 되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자연적으로 책을 써야 되겠다고. 예. 그래서 아마 저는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열심히 이 부분에 저는 영어 교육도 물론 그쪽은 지금 뒷전입니다. 이쪽으로 전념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려보는 것입니다. 예. 이 외에도 제가 좋은 꿈을 꾼 적이 있는데, 그거는 뭐 이거하고 관계없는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릴까 말까요? <laughs> 아마 이런 꿈 있지 않습니까? 용 있죠? 그 용이, 뭐지, 여의주라고 합니다. 그렇죠? 여의주가 뭡니까? 구슬 아닙니까? 그렇죠? 푸른 구슬이다. 번쩍거리는 푸른 구슬을 물고 와서 저에게 주는 꿈을 꿨어요. <laughs> 예. 이 자연생을 놓고 사업을 잘하라고 아마 그런 계시를 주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자, 그래서 뭐죠? 젊은 자식들은 부모님 아픈 것을 몰라준다. 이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공감하실지는 모르지만 제가 최근에 한 2, 3년 동안 이 자연재해놓고 나온 지 한 2년, 3년밖에 안 됐습니다. 예. 하면서 저에게 많은 전화도 걸려오고 우리 인터넷으로 연락도 많이 이렇게 고객분들한테 오고 했지만 이 젊은 사람들이 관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 사람들은 관심이 없겠습니까? 젊은 사람들은 당장 결혼, 그렇죠. 걱정해야 되죠. 취직 걱정해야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 닥친 문제가 더 급한데 또 그 사람들은 건강하니까 젊은 사람들은 건강하니까 병 이야기하면 안 들으려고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생각했습니다. 분명히 자신은 건강할지라도 집에 연수 많은 부모님들이 편찮은 분들이 많으실 때 이렇게 무관심할까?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마 제 자신도 제가 이보다 더 젊었을 적에 부모님의 그 건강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못 가진 것과 마찬가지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식이 어떻게 나를 어떻게 잘해주겠지 이런 기대는 하지 마시고 원망도 하지 마시고 몸소 스스로 건강을 챙기시기를 바란다는 뜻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건강이라는 것이 우리가 중요하다 이런 말을 여러분 많이 들어보시는데.